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고작 열다섯 글자의 빈약한 사유로 묻지마 구속이 됐다라는 사실이 알려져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제대로 된 이유나 설명도 없어요. 법조계에서도 이거는 좀 너무 나가는 것 아니냐고, 무슨 잡범 수준 아니냐라고 이렇게 비판 여론이 나올 정도입니다. 자, 다수의 언론에서도 그래도 이렇게 현직 대통령을 사상 최초로 구속하는 엄청난 판단을 내리는 건데, 판사가 무슨 논리적이고 제대로 된 그런 어떤 빈틈없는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달랑 글자 열다섯 개 쓰고 이렇게 판사들이 노골적으로 정치적으로 일을 진행해버리면 누가 앞으로 사법부를 신뢰하겠는가? 적어도 이런 거는 형평성 논란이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전달을 할 정도입니다. 자, 달랑 열다섯 글자로 열다섯 글자로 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 구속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사법부 판사들이 어떻습니까? 정신머리가 썩었죠. 노골적으로 민주당 정치권과 붙어먹으면서 우리법 연구회 출신 등등 판사들의 상당수부터가 마치 자기들이 민주당 정치인이라도 된 것 마냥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 국가입니다. 그죠? 원래는 그러니까 교과서적으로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이 분립되어 있어야 되는 나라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좌파가 입법, 사법, 행정 전 분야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어떤 국가관이나 국익, 정치적인 중립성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들의 좌편향되어 있는 오팔육 운동권 정치 사상을 국가 모든 업무 전 분야에다가 그냥 투영시켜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판을 하는 거예요. 심각하지 않습니까, 나라가? 자, 보세요. 이재명은 현직 야당 대표라 가지고 신분이 확실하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아무튼 그런 것 없다라고 해버립니다. 무려 팔백 글자에 달하는 사유를 작성하면서 아무튼 문제가 없다라고 구속영장을 기각시켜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로 야당 대표가 그렇게 신분이 확신해서 확실해가지고 괜찮으면은 우파 현직 대통령은요? 우파 현직 대통령은 또 반대예요. 대통령은 사법부 판사들이 꼴랑 열다섯 글자로 사람을 구속시켜버립니다. 대통령은 여러분들 현재 대한민국에서 신분이 가장 확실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사법부 판사들이 하고 있는 일을 보면은 그러니까 참 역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은 열다섯 글자만으로 구속시켜버리면서 이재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육백 자, 팔백 글자가 넘어가는 아주 그냥 장편 소설을 써갈기면서 어떻게든 구속영장을 기각시켜주고 살려주고 시간 끌어주려고 온 판사들이 기를 쓰고 노력을 합니다. 이게 중립적인 어떤 재판의 중립입니까? 뭐 그것 말고도 여러분들 사유는 너무나도 많죠. 이재명 재판 돌아가는 거 보면 어때요? 유독 시간 끌 거 다 끌어주죠. 재판에 여러 번 이재명은 불참을 해도 괜찮고 재판관 기피 신청하는 것도 다 받아주고 방어권을 끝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이쯤 되면 방어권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사법부 자체가 마음이 기울어 있고 편향적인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뉴스 많이 보셨죠? 일 처리를 그러면 사법부가 이따위로 하는데 일 처리를 이따위로 하면서 법원이 뭐라고 합니까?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해달라고 합니다. 이런 개같은 소리를 해요. 그 주둥아리에서 감히 법치라는 말이 나옵니까?
판사가 저런 개같은 짓거리들을 해도 국민들은 무조건 존중하고 복종해야 된단 말입니까? 이게 현대판 신분제하고 뭐가 다르죠? 이런 식으로 저 같은 우파 유튜버나 우파 네티즌들 여러분들도 앞으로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좌파 판사들 앞에 불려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쟤네들이 객관적이고 보편타당한 어떤 국익과 정의, 원리 원칙에 따라서 제대로 판결을 내려주겠습니까? 우리의 이런 발언들에 긁혀가지고 저것들이 그걸 가지고 영향을 끼쳐버린다니까, 자기들 판결에. 근데 여러분들 그거야말로 명백한 권리 남용이고 갑질 아니겠습니까? 위대하신 귀족 판사님들 앞에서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 대중들은 무조건 비굴하게 굴종하고 복종을 해야 됩니까? 잘못된 건 잘못된 거잖아요. 국민들에게 자유롭게 말할 자유, 표현의 자유가 있는 것 아닙니까? 대통령 상대로도 지들이 그런 걸 들먹였지 않습니까? 하물며 국민들이 판사와 사법부는 왜 비판하면 안 됩니까? 지금 국민들이 옳고 좌파 우리법 연구회에 장악당한 사법부 판사 니들이 틀린 거잖아요. 국민들이 국가의 주인이라고 평소 그렇게 떠들어 놓고 국민의 생각이 자기들의 어떤 생각과 달라지니까 저것들의 태도가 바뀌죠. 자식이 엇나가고 있는데 부모된 국민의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봐줍니까? 어떻게 존중해줘요? 나라가 잘못된 방향으로 엇나가면 회초리를 드는 국민들이야말로 정상적이고 올바른 국민들 아닙니까? 좌파만 국가의 주인입니까? 사실 근데 저것들의 머릿속에는 그런 생각이 가득 차 있죠. 자기들만 주인이라고. 너네는 따라오라고. 오죽했으면 현직 판사도 법원 내부망에 이런 양심선언 비판을 했습니다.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기나 하냐? 다시 한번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냐라는 겁니다. 없다라는 말이죠, 저게. 참고 자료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권위자들의 어떤 의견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저도 공수처는 대통령의 어떤 내란 혐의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권이 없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국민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옳습니다. 우리가 옳아요. 쟤네들이 틀린 거고. 자, 대법원 재판연구관인 백모 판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의 내란 또는 외환죄에 해당하지 않는 직권남용죄 같은 걸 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이렇게 수사를 할 수가 있냐라는 겁니다. 자, 빨리빨리 넘어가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헌법 팔십사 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뭐 유명한 문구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법률이 그야말로 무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좌파의 양심과 영혼을 팔아치운 일부 법조인들, 법관들이 이래가지고 공수처도 수사할 수 있다라고 억지를 부리고 저래가지고 우리법연구회가 발부한 체포영장도 옳다, 구속영장도 옳다, 정당하다, 그런 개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말이 됩니까? 지금 그러면은 이런 현실이 잘못됐다라고 비판하는 법조인들은 바보냐라는 거예요.
걔네들이 지금 그러니까 억지로 법을 잡아 비틀면서 저것들이 지들 유리한 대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게 벌어지고 있는 모든 그 일들은 불법이고 위법이고 명백히 경찰, 공수처, 법원 이렇게 삼박자가 민주당 좌파 진영과 함께 그러니까 사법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막 이걸 가리켜가지고 전문가들이 뭐라고 합니까? 명백히 지금 이 나라에서 사법 쿠데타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란 드립이 내란 드립이 내란 드립이 처음 국민들의 여론을 선동하면서 들먹였던 그 최대 탄핵 사유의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갑자기 내란죄를 저것들이 빼겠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소위 국회 이백 석이 필요하다라는 그 탄핵안 표결을 다시 해야 될 것 아니에요. 국회에서 다시 탄핵안을 통과시켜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도 다시 심사를 해야 될 것 아니냐고. 근데 좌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세요. 그렇게 합니까? 안 하죠. 한번 국민들 여론몰이로 속여가지고 초반에 탄핵 절차라는 공을 자기들 손에서 그 기득권과 결정권을 놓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대통령을 어쨌거나 불법으로 탄핵시켜버리고 싶은 겁니다. 떼법으로. 그래가지고 저것들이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탄핵 사태에 대해서 개소리하고 있는 법조인들은 싹 다 그러니까 좌파 민주당 권력과 중국 앞에 양심과 영혼을 팔아치운 인간들입니다. 대한민국 국익을 중국에 팔아치우는 인간들이에요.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냐라고 비판하는 현직 판사, 대한민국 최고의 로스쿨 법학자들, 법원장 출신의 거물 변호사들, 그 사람들은 바보라 가지고 이런 사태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겠습니까? 이유가 있다는 거죠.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는 겁니다. 현직 대통령도 이런 식으로 미리 결론부터 내려버리고 모든 과정을 불법하게 밀어붙이고 담궈버릴 수 있다면 나중에 여러분들 일개 흩어진 국민 개개인들은 어떻겠습니까? 국민 개개인의 인권을 짓밟아 버리는 거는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현직 대통령도 이렇게 담궈버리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개인의 인권이, 방어권이 존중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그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소위 딱풀 공문 사건 이거 기억나십니까? 대통령 변호인들이 이걸 굉장히 안타까워했어요. 공론화가 잘 안 돼가지고. 법과 규정을 마음대로 비틀면서 저것들이 어떻게 합니까? 공수처와 경찰은 대통령 관저에도 그러니까 지들 마음대로 문서를 위조해가면서 침입을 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경호원들이 그것들이 밀고 들어올 때 무력으로라도 저것들을 진압할 수 있는 게 원래는 당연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데 왜 포기를 했습니까? 젊은 부하 공무원들끼리 맞서다가 유혈 사태가 벌어질까봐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걸 스스로 결국 포기를 한 것 아닙니까? 본인의 인권을. 좌파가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거대한 폭거를 저지르고 있습니까? 지금 사법 카르텔이 얼마나 거대한 폭력을 대한민국에 저지르고 있냐고. 지금 사법부 판사들과 공수처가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세요. 그리고 민주당 좌파 진영에 줄을 서가지고 영혼을 팔아치운 그 경찰 간부 윗대가리들이 하고 있는 짓을 보세요. 여당과 야당이 지금 반대로 됐다니까. 민주당 정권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민주당 정권이지 나라 돌아가는 꼴을 보면.
마음대로 법을 비틀고 갖다 붙여가면서 국민들이 선택한 대통령을 깔아뭉개고 있죠. 국민들의 선택과 국민들의 투표권을 개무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대통령이 임기를 무슨 사 년이라도 했습니까? 사 년 반 했어요? 아니죠. 대통령 임기 이제 고작 이 년 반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것들이 하는 거 보세요. 요즘 학생들이 농담하는 소리가 있죠. 그래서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근데 국민한테 저것들이 지금 도발을 하고 있다니까. 니들이, 국민 니들이 그래서 뭘 할 수 있는데. 헌법재판소, 사법부 판사, 우리가 계급장을 쥐고 있고 우리가 곧 법이다. 우리가 곧 법치다. 일반인 천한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냐. 내 심기를 거스르면은 너네는 다 불법이고 너네는 다 폭도다. 지금 딱 나라가 이 꼬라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화가 나는 일 아닙니까? 이재명은 육백 자, 팔백 글자가 넘는 장편 소설을 이례적으로 판사가 작성해가면서 심혈을 기울여서 우리 법 연구에 좌파 판사들이 어떻게든 재명이를 살려주려고 시간을 끌어줍니다. 기어코 구속영장이 들어와도 전부 다 줄줄이 그걸 기각시켜버려요. 재명이는 그래가지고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있죠. 이재명 주변의 핵심 관계자들은 벌써 여섯 명 이상 줄줄이 목숨을 잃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잘난 법치주의자, 판사들, 사법부 관계자들, 뭐 헌법재판소 관계자들 이런 데는 왜 아가리를 봉인하고 있습니까? 온 나라가 침묵을, 하, 침묵을 하잖아요. 재명이 주변에 그런 어떤 저 돌아가시는 분들, 의문사 하는 분들. 반대로 평생을 검사로 살아왔고 검찰총장까지 지냈던 현직 대통령은 어떻습니까? 꼴랑 열다섯 글자로 구속을 해버리죠. 아 몰라, 아무튼 나쁜 아저씨잖아, 내 마음대로 구속할 거임. 딱 이런 수준으로 아무튼 대통령을 구속을 시켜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법치예요? 여시나 까라고 하세요. 고등학생들 데려다가 모의법정을 시켜도 이런 수준으로 돌아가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꼬라지 정말로 가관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현 우파 정치판에서 서열 끝판왕인 현직 대통령조차 어떻게 합니까? 좌파는 사법 카르텔의 힘으로 불법으로 모든 법 절차를 무시하고 사람 대통령을 담궈버립니다. 하물며 탄핵이 만약에 성공하고 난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대한민국은 두 번 다시 그러니까 예전과는 다른 나라가 되어버린다니까. 만약 대통령을 담그는 것조차 저렇게 성공을 해버린다면 일반, 일반인 우리 국민 개개인들의 인권은 어떻게 될까요? 민주당이 내란 선동한 사람이라는 이유로 전국의 우파 유튜버들, 우파 네티즌 여러분들 개개인을 향해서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카톡 검열, 인터넷 글 검열, 인, 일반인들 고발하겠다는 것까지 실제로 지금 하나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개개인이 아무리 논리적으로 구구절절 해명해보려고 한들 그게 먹힐까요? 안 먹힌다니까. 판사가 민주당 편인데. 여러분들 개인의 인권이나 방어권이 제대로 발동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시를 해버려요. 이 약 물고 수사기관도 그리고 경찰, 검찰도, 그 법원도 그걸 무시를 해버린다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 중국의 공안식 일처리 아닙니까? 중국 공안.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불쌍한 나라가 중국 공산당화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오늘의 정치 영상은 뭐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대통령이 고작 열다섯 글자로 이렇게 구속이 되는 게 얼마나 부당한가. 반대로 이재명은 수백 자 써가면서 이재명은 살려주는 거, 그 부당성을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얘기를 조금 여기서 더 덧붙이자면 여러분들 이 자료 화면도 한번 보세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제 채널이 여러분들 그동안 벌써 몇 년 넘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갖고 제 채널에 누적된 영상이 벌써 천육백 개가 넘어갑니다. 일 년 내내 하루에 한 개씩 올렸다고 생각을 해봐도 어떻습니까? 벌써 여러분들 그 분량이 상당하죠. 몇 년치 자료가 됩니다, 저게. 자, 저는 여러분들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 초반부터 유튜브에서 정말로 오랫동안 목소리를 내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몇 년 동안 몇 번 말씀드렸지만 조회수 노출도 탄압을 당하고 노란 딱지, 광고 수익 제한 탄압 등등 그야말로 수도 없는 규제를 당했습니다. 남들보다 좀 일찍 우파 유튜브를 시작하고 남들보다 좀 일찍 떴다라는 이유로 말이에요. 일 세대 우파 유튜버라는 이유로 수도 없는 규제와 탄압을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그동안 제 손으로 지운, 제 손으로 지운 영상도 수백 개에 달합니다. 그런데도 남아있는 영상 숫자가 저 정도예요. 물론 저 중에서도 규제를 받았지만 제가 남겨놓은 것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는 지난 몇 년 동안 왜 힘들게 저런 목소리를 냈을까요, 내가? 극우 유튜버라고, 괴물이라고, 꼴통이라고, 틀튜버라고, 음모론자라고 개인으로서는 여러분들 진짜로 감당하기 힘든 스트레스와 맹비난입니다. 근데 그런 거를 들어가면서 보통 젊은 우파 유튜버라면은 젊은 세대가 좋아하는 그런 간편한 이슈들 있죠. 나 혼자 똑똑하고 세련된 척하면서 거기에 탑승하면 그만이었는데 나는 왜 극우 소리를 들어가면서 활동을 했을까? 쉽고 편안한 주제들이 많이 있었는데 나는 왜 굳이 젊은 동생 여러분들에게 어르신 우파들 같은 그런 강하고 억척스러운 입장을 계속해서 설명하려고 몇 년 동안 노력을 했을까? 나라가 이렇게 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십 대, 이십 대 우리 젊은 동생 시청자분들이 급속도로 성향이 강해지고 깨어나고 있죠. 윤카의 소위 계몽령 사태 이후로 어르신 우파들이 옳았구나라는 거를 지금 젊은 세대도 이제야 눈을 뒤늦게 뜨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난 몇 년 동안 내가 말한 게 저런 거였다라는 거죠. 내 마음속이 그러니까 지난 몇 년 동안 어땠겠냐고. 그런 비난을 당하면서 속이 다 타들어갔죠. 최근에서야 본격적으로 공론화되고 있는 사전투표 이상하다, 대한민국 선거 이상하고 선관위가 되게 이상하다 이런 얘기, 그죠? 최근에서야 이게 공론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 이게 이천이십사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바로 이틀 뒤부터 그런 얘기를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우리나라에서 주장한 거 일 세대예요.
여러분, 삼십 대 젊은 우파가 저런 거를 하면 손해를 안 봤을까? 어마어마하게 손해를 봐요. 저런 얘기를 하면. 이천이십 년 선거부터 이상하다라는 목소리를 본격적으로 내기 시작했을 때 그 젊은 우파가, 나이 드신 분들도 아니고 젊은 우파가 지난 몇 년 동안 주변으로부터 당해왔을 그 시선, 비난, 음모론자라는 어떤 그런 비난, 그 정신적인 고통을 한 번만 생각을 해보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통 사람들 멘탈로는 이거 못 버팁니다. 이런 거. 나는 뻔히 간편한 이슈, 나 혼자 똑똑하고 잘난 척할 수 있는 인터넷 이슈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걸로 조회수 팔이하기 이전에 엄청난 탄압을 당해가면서 왜 굳이 이런 어렵고 스스로 손해보는 목소리를 몇 년 내내 계속 주장을 해왔을까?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 나라 대한민국 꼬라지가 진심으로 걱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 한 몸이 푼돈 얼마 더 벌어들이고 간편한 길을 가는 것보다 진정으로 이 나라를 사랑을 했고 또 함께 이 나라에서 살아가는 내 이웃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바른 목소리를 외치고 싶었던 겁니다. 이게 바른 말이잖아요. 대한민국 선관위 문제 있는 건 맞잖아. 선관위를 왜 감사하면 안 되는데? 왜 국가공휴일 본투표가 있는데 사전투표를 이틀씩이나 하고 그 투표함이 아무도 모르게 깜깜이로 그렇게 이동을 합니까? 며칠 동안? 그거 어떻게 백 퍼센트 완벽하게 검증을 해요, 그거를. 내가 그래 이런 말을 왜 했냐면은 내 이웃들에게 바른 목소리를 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딱 보면은 솔직히 양아치 날티가 나는 사람들이 있죠. 반대로 진정성이 있는 사람도 이 세상에 누군가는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이 솔직히 흔하진 않잖아요. 몇 년 내내 꾸준히 한 방향으로만 목소리를 꿋꿋하게 내오는 이런 사람이 절대로 흔하지는 않다고. 선거 문제, 선관위 문제 하나만 봐도 솔직히 견적 나오잖아요. 유튜버들 견적이 이런 데서 나오잖아. 저는 여러분들 이번에 계엄 사태도 처음 터지자말자, 계엄 사태도 처음 터지자말자, 이거 자료가 좀 넘어갔네요. 저는 이번에 계엄 사태도 처음 터지자말자 곧바로 국정마비의 주범은 민주당이다. 수십 번이 넘는 탄핵안을 남발하고 예산 삭감을 남발한 국가마비의 주범은 다름 아닌 민주당이다라고 이렇게 비판을 해왔습니다. 솔직히 어지간한 정치 유튜버, 유튜버들 중에서 이번에 계엄 사태 초반에 간보기를 하거나 심지어 좀 비겁하고 비열한 소리 하는 애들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죠? 근데 저는 계엄 사태 초반부터 이것도 소신 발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나름대로 내가 우파 스피커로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다고. 이 나라 이 사회에서 내가 진짜 좀 빠르게 일 세대였던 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뭐 부끄럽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제 공을 인정해 주시고 저라는 사람을 좀 좋아해 주신다면 얼음사이다 채널에 회원가입을 해가지고 한 달에 정말로 여러분들이 좀 커피 한 잔, 국밥 한 그릇 소중한 힘을 보태주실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한 달에 오천 원, 만 원이 엄청나게 큰 돈은 아니거든요. 많은 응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밥은 먹어야 살 수가 있더라고요. 차에 기름을 넣어야 차가 굴러가더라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재생 목록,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정치, 사회, 시사 주제만 따로 모아놓은 동영상 재생 목록들이 있습니다. 재생 목록이 제 채널에 몇 개 있는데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긴 영상 재생 목록을 밤에 주무시기 전에 스마트폰을 무음으로 해놓고 모두 재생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그것도 유튜버한테 정말로 소중한 힘이 됩니다. 광고를 한번 돌려달라 이런 얘기를 좀 말씀드리는 거죠. 자, 오늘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자, 긴 영상 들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긴 영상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핵심 결론입니다. 이미 탄핵 심판을 받고 있는 현직 대통령을 굳이 구속수사까지 해야 되는가? 법조계 원로가 한 말입니다. 전문가 의견이죠. 민주당이 카톡도 검열하고 일반인들 인터넷에 쓴 글도 전부 다 검열하고 있는 지금 이 대한민국은 절대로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입니다. 국민 개개인 여러분들의 자유가 달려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제발 모두 여러분들 눈을 뜨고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